자, 일단은 오늘 할 캐릭은 바이퍼 여캐릭이고요. 헤어하고 성형 지금 정해진 건 없고 도발적인 아잉 얼굴을 정말 싫어한다고 했는데 12시가 지나가지고 지금 헤어 쿠폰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경매장에서 구매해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요거 도발적인 아잉 얼굴이 나오면 캐삭할 거래요. 그리고 헤어는 성형 나오는 거 보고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초이스에 이번에 이거 머리 보소. 와, 그 다음에 토마토 헤어. 이번에 나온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런 것들도 괜찮은 것 같아요. 성형 일단 한번 해보고. 자, 일단 5만원하고 메소 4억 준비되어 있고 엘리시움 서버입니다. 정해진 거 있어? 아, 맞다! 정해진 게 있었네. 그러니까 지금 어떤 거 원한다고 했냐면 무슨 만화인지는 모르겠는데 요 여자친구처럼 꾸며보고 싶대요. 이 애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저 잘 모릅니다. 자, 일단은 성형 돌려볼게요.
3, 2, 1.
<gasps> 잠깐만, 성형이 이렇게 많은데 설마 했더니 이게 나왔다고? 요거 도발적인 아잉 얼굴이 나오면 캐삭할 거래요. 아, 돌려줘? 오케이. 그냥 말만 했던 것으로. 네네네. 아, 자, 맑음 얼굴 나왔습니다. 맑음 얼굴. 자, 일단은 근데 이 친구가 우리 여기 맑음 얼굴 정도로 막 이렇게 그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성형은 루시드 얼굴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거 헤어 쿠폰도 살게요. 저번에 들어간 헤어 쿠폰 이름 뭐죠? 7월 July. 오케이. July. July가 왜 July를 해야 되냐면 알려줄게. 여기에 요거 포인트 묶음머리 보이시나요? 요게 지금 굉장히 잘 어울린대요. 여기 보시면 얘도 지금 포인트 묶음머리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뽑으려고. 일단 돌려볼게요. 자, 팅클 헤어 나왔습니다. 팅클. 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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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근데 지금 성형이 아쉽거든요. 루시드가 진짜 딱 좋은데. 루시드로 뽑을까? 루시드 뽑는 거요? 아, 오케이. 루시드 멸망전 해야겠네, 그럼. 설마 도잉 얼굴 아니겠지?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루시드, 무조건 루시드 뽑아야 되기 때문에 두 개 사보자, 두 개. 간다. 아, 자, 아기 사슴 정말 눈이 똘망똘망해졌습니다. 아쉽지만 버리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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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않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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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섯 번째는 나오겠지. 짠. 아, 메이크업 퀸. 지금 루시드 빼고 다 나왔거든요. 지금 확률은 동일한데. 아! 운명인가 보다, 이거. 아! 야, 이거 진짜 아니다. 이거 어떡하냐. 아, 다시 아기 사슴 나왔습니다. 찐막 한 번 더 하고, 그걸로 하고 이제 나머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돈이 일단 한 번만 더 하고. 이 정도면 운명인 것 같아. 일단 인형 핑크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 피부를 좀 해줘야 돼요. 밀키 피부로. 그 다음에 장갑을 끼고 있거든요. 요거 웨딩 장갑. 투명 망토 하나 껴주고, 무기는 투명 너클 껴주면 될 것 같고요. 바이퍼니까 너클. 한바롯을 찾겠습니다. 아니, 이런 파란색 드레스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저 옷을 표현을 할 만한 게 없는데, 그림자 성주 그나마? 보면 엘리자베스 드레스하고 고스로리, 바이올렛 튜닉 이거 얘네들 한번 입혀볼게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고스로리 드레스 요거 고스로리 드레스 요거 있고, 바이올렛 튜닉. 아, 요거는 약간 애매하다. 블루 프릴 원피스. 이거는 어깨는 가려지거든요. 근데 이제 파란 색감으로는 요거. 그 다음에 아까 레기온 드레스? 요거 색감은 안 맞는데 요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림자 성주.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그림자 성주 요거랑 공정예술가. 뭐 이 정도? 다른 것들은 딱히 없는데? 너무 어려운 거를 줬다. 그나마 비슷한 건 봄의 심포니. 색감이 달라도 모루를 할 생각이 있으면 레기온 드레스. 봄의 심포니 오케이. 1억에 삽니다. 자, 그 다음에 모자만 찾아볼게요. 모자 리본인데 파란 리본 있잖아요. 한번 보여줄게. 하늘빛 리본. 요거랑 요렇게밖에 표현을 할 수밖에 없다는 점. 테니스 리본. 테니스 리본은 아닌 것 같아. 로자리아의 장미. 요것도 아닌 것 같아. <laughs> 내가 봤을 때 샬럿 왕골모자 난 요거 괜찮을 것 같거든? 어, 있네? 와, 저걸 찾아냈어. 진짜 대박이다. 와, 이걸 찾아냈네? 와, 캐샵에 있는 거다. 이거는 진짜 생각을 못다. 지금 이 옷을 표현을 하려고 했는데, 그럼 이거 사자. 이거 마일리지 있으니까. 모자 하지 마. 그래. 토너 가고, 귀걸이는, 이거 지금 귀때기가 이거거든? 요게 지금 보시면 여기 핑크빛이 돌잖아요. 여기 지금 한쪽에다가 포인트로 귀걸이를 하나 단 건데 본 거에서는 조금 다르긴 해요. 요거거든? 요거랑은 좀 다르긴 해. 색감이. 그 다음에 사파이어 귀걸이. 보이나? 살짝 달리는 게 사파이어. 그 다음에 요거 에메랄드 귀걸이. 얘가 약간 조금 과해지긴 해요. 할로윈 귀걸이. 오, 야, 이거 괜찮다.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자유로운 궁수의 이어링. 요거는 이제 날개가 달려있어. 프론티어 이어링이요? 프론티어 이어링 뭐지? 어? 요것도 예쁜데? 오, 요것도 예쁘다. 이거 모루를 할 수 있으려나? 요거 괜찮다. 오, 템페스트 이어링. 템페스트 이어링 한번 보자. 약간 다이아몬드처럼 이렇게 나오죠? 템페스트. 프론티어가 요거거든요? 프론티어. 근데 프론티어가 너무 예쁜데? 프론티어가 딱 좋은데 저 매물이 안 보인다. 귀걸이를 볼 수가 없다. 프론티어 이어링이 없어. 어? 요거는 어떨까요? 한쪽 여기 inverse jewel earring? 헉, 오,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문제는 좀 많이 커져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얼티미? 아, 나 얼티미도 괜찮았어. 얼티미 이어링은 1,000만 원이면 사거든? 그러면 일단 템페스트 이어링 사고 혹시 프론티어가 나오면 그때 고민을 해보자. 오, 요거 괜찮을 것 같은데 홀리 크로스 링도 예쁠 것 같다. 야, 이거 저 지금 귀걸이가 되게 숨겨있는 게 되게 많구나. 요건데 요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템페, 오케이. 그럼 템페로 산다.
굉장히 오래 걸렸구만. 아니, 성형 근데 계속 보다 보니까 괜찮은데? 나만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계속 보다 보니까 성형도 괜찮은 것 같아. 요 캐릭터를 지금 코디를 한 거예요. 지금 이거 보시면 일단은 성형은 유리눈 얼굴 파란색, 갈색 포인트 묶음머리, 그리고 인형 핑크 착용했고요. 파란 프릴드레스하고 파란 벨드레스, 투명 너클, 망토, 그리고 여기 신발이랑 귀걸이, 여기 눈 안경은 투명 세트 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웨딩 장갑까지 꼈습니다. 요렇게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귀걸이는 그냥 꼈고. 아, 너무 힘들었다 이거. 아까 전에 요거 봄의 심포니 상어는 다른 캐릭터 할 때 하면 될 것 같아. 요렇게 접종해 놓을게요. 아, 이거 오래 걸렸네 이거. 이제 고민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